항상 이렇게 가방을 메시고 뛰시는 거예요?
예. 네, 출퇴근 때는요.
약간 모래주머니 차고 달리시는 것 같아요.
네. 육상하는 사람들, 예를 들어 뒤에 끈 묶고 타이어 그런 식으로 그런 방식처럼 느껴집니다.
눈 올 때나 비 올 때는 어떻게 뛰어요?
눈이 올 때는 어떻게 해서 좀 속도를 줄여서 하고, 네, 비가 올 때는 진짜 만약 대회가 뭐 급한 대회나 이런 거 있을 때는 뭐 우비나 이런 거 착용해서라도 많이 뜁니다. 네.
전자시계를 사셨잖아요.
네, 맞아요.
지금 몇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지 어떻게 아세요?
네, 그런 거 계산, 그런 거 계산 안 하고 그냥 저는 시간에 맞춰서 그냥 제 능력껏 뛰는 겁니다, 그냥요. 네.
뛰실 때는 노래 안 들으세요?
네, 딱히 노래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머릿속으로 하나, 둘, 셋, 달리자, 달리자 하면서 이렇게 해요. 네. 그렇습니다.
에어팟도 스마트워치도 진석 씨에겐 모두 사치다.